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테니스에서의 핵심은 임팩트입니다. 모든 것이 임팩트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어, 그 공은 여러분들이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정확하게 힘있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임팩트 되는 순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임팩트 위치에 정확하게 볼과 라켓이 sweet spot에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 contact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어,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 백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에서 정확한 앞의 개념, 앞의 개념에 대해서 도구를 사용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임팩트가 앞에서 이루어질 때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뭐냐면은 스탠스인데요. 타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정확한 스윙 궤도를 보내보자 하는 방향으로 정확한 스윙 궤도를 익히는 데 있어서는 저는 square stance, 즉 우리 자연스러운 natural stance를 먼저 충실히 연습하라는 것입니다. 자, 웨스턴 그립을 잡으면은 이 앞에 개념이, 자, 오른발 중심으로 왼발이 나가면은, 예, 자, 여기서 쭉 포워드 스윙 나오면서 내가 몸 앞쪽에서 이렇게 수직되게 맞는 이 자세가 임팩트 위치죠. 자, 앞으로 쭉 나와요. 쭉 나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맞는 거죠. 이때 팔 굽히가 너무 경직되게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조금 굽힌 상황에서 라켓면이 지면으로 향해 가지고 오면서 포워드 스윙하면서 몸 앞쪽에서 이렇게 수직되게 맞을 때 이게 앞에 개념이에요. 그렇게 해야지 웨스턴 그립이니까 여기서 플랫하고 올라가는 스윙을 하면은 탑스핀 회전이 걸리잖아요. 그죠? 이럴 때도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수직되게 맞추는 이 연습이 충실히 돼야 돼요. 이게 이제 앞에 개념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이 웨스턴 그립에서 세미 웨스턴이나 웨스턴 그립에서 몸 앞쪽에서의 라켓과 볼이 수직되게 접촉되는 요 위치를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위치를 타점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안 다음에 이렇게 딱 힘을 가하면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팔로스루는 이루어지는 거니까요.
자, 볼 앞에서 수직되게 맞추고 그 다음에 스윙은 여러분들이 초급 단계에서는 조금 더 앞으로 팔을 쭉 나가주도록, 웨스턴 그립을 잡더라도 앞에 잡아가지고 쭉 나가는 스윙을 해주시면은 좀 더 견고하게 이루어질 수 있어요. 앞에 놓고 백핸드에서도 똑같은 기분으로, 자, 백핸드 이스턴 그립을 잡았으면은 몸 앞쪽에서 이루어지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팔을 라켓 헤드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몸 앞쪽에서 수직되는 이 단계만 만들면은, 만들고 여기서 만들고 이 힘이에요. 만들고 그 다음 동작은 앞으로 그냥 나가는 거예요. 임팩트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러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그만큼 이 임팩트 위치하고 공을 얼마만큼 볼과 라켓이 정확하게 sweet spot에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자, 이 전체적인 스윙이 커지려면은 결국 임팩트가 몸 앞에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처럼 라켓과 볼이 수직되게 컨택이 돼야 돼요. 뒤에서 이렇게 머리를 두고 본다는 기분으로 수직되게 됐을 때에 팔이 펴지는 거예요. 포핸드에서도 내 머리가 뒤쪽에서 이렇게 스퀘어가 됐을 때 던질 수가 있어요. 여기서 그래서 자, 백핸드. 네. 그만큼 임팩트 위치하고 볼과 라켓이 수직되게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